자체로 나쁘진 않다니까. 잠을 얻어서 피할 수 있으면은 정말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거를 잘 해서 가신다면은 괜찮아요. 또 다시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신다면은 괜찮아요. 내년에는 조금 사람으로 좀 충돌하는 그런 운기가 있는데 잠을 진짜 딱 세 번만 참고 가셔야 돼요. 뭐를 한 차린다? 이렇게 해가지고 가신다면 난 좀 좋을 것 같거든. 그러니까 사업체가 좀 늘어나는 형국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유래보살입니다.
네, 먼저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 토끼띠 분들은 좀 몸에 어떤 부분이 있는 분들이 좀 복이 또 가지고 있고 반대로 어떤 특징이 있으신 분들이 박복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토끼띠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토끼띠 분들이 예민한 구석도 있고요. 지혜롭고 또 그때그때 순간순간에 아이템, 예를 들어 그런 거, 또 감성적이고 예민한 게 있으니까 잘하는 거예요.
음,
이제 촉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.
음,
그래서 손재주나 뭐 예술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많아.
음,
이런 분들은 성향 자체가 은근히 세다.
음, 음,
은근히 세. 토끼라고 해서 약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띠로 봤을 때는 에이 이쁘잖아 토끼가. 근데 절대 토끼가 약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 아니에요.
음,
속이 단단하신 분이 많다. 그러나 한 가지는 뭐냐, 마음이 약해요.
음,
단단한 거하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또 마음이 그냥 순두부야.
음,
이 순두부를 잘 잡아야 되고, 올해 사기수가 있었다. 삼재가 들면서 이분들이, 예, 사기수.
음,
항상 이 사람들은 주색을 빠지면 안 돼요.
음, 음,
예를 들어서 도박이든지 여자든지 술이라든지 그런 데 이제 빠지게 되면은 티끄모아 뭐 태산이라고 태산이 그냥 한 방에 날아갑니다.
음, 음,
항상 그걸 주의하고 넘기셔야 되고, 사람 진짜 조심하고 넘기셔야 돼.
음,
솔직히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. 토끼띠들이 뭐 물론 그 배우자에 따라서 어떤 사람 만나는 거에 따라서 무지하게 틀려요. 진짜 환경이라는 거 아시죠?
음,
정말 틀리거든. 근데 토끼분들은 호기심도 은근히 많아서 귀도 은근히 좀 얇아요.
음,
그러니까 좀 중심을 좀 잘 잡고 가신다면 토끼분들이 앞으로 좀 살아가는데 좀 편안하게 가지 않을까.
음,
네, 자꾸 땅을 파지 마세요.
아, 네.
네, 땅 판다는 게 뭐냐면 스스로 알면서 뭐 이 사람들 도와주고 싶어서 마음이 약한 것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 사람도 멍들고 본인도 멍들고 그런 형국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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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삼재이기 때문에 올해 진짜 특별히 조심해야 돼.
음. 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 반대로 이분들 토끼띠분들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 타고난 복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토끼는 솔직히 또 흉이 있어야 돼. 토끼도 흉이.
음,
뭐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그거는 흉이 있어요.
음.
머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다쳐서 흉이 있다든지 자세히 봐야지 이제 아는 거 있잖아요.
음.
손에 있다든지 뭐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릴 때 크게 아팠다든지 몸에 흉 갖고 있으면 그걸 또 땜을 한다고 해서 오히려 이 분들이 나쁘다고 보진 않죠.
음. 음.
좋은 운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음.
토끼분들이 있잖아. 의외로 봐봐. 여기 점 있잖아.
음.
원래 보이는 점은 안 좋다고 했거든. 근데 코에 있잖아.
네.
약간 요렇게 있거나 요런데 여기 나는 점쟁이지만 이런 점쟁이는 아니거든.
네. 음. 음.
<laughs> 네, 요런데 요렇게 코 밑에 입 위에 요런데 있는 분들은 인기도 많고 또 사람들이 이제 살아가는데 지혜가 굉장히 강한 편이기 때문에 끼쟁이죠.
음. 음. 어. 음.
끼쟁이들.
끼쟁이 분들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토끼띠 분들은 반대로 몸에 이런 특징이 있으신 분들은 유난히 좀 박복한 인생 살아간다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토끼분들은요 자체로 나쁘진 않다니까.
음.
근데 머리가 약간 이제 주세 그것 때문에 망할 수 있다고.
음.
그게 나는 제일 걱정이에요.
음.
토끼분들이 보통 이성 문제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버거하거든.
음.
장가가거나 뭐 결혼을 했어도 뭐 배우자가 바람펴 아니면 내가 바람났어 이런 부분에 많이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합니다.
음. 음.
근데 사람이 그렇잖아. 점을 우리가 내 마음 내가 컨트롤 할 줄 알면 사실 무당점이든 뭐 심리 상담이든 정신과든 없어.
음.
이거를 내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데서 잠을 얻어서 그걸 조금 덜 하자는 거니까 피할 수 있으면은 정말 피하시는 게 좋아요.
음. 음.
솔직히 불륜이나 예를 들어 이런 거 좋지 않잖아.
음.
뭐 예를 들어서야 도박과 게임과 틀리죠.
음.
게임 돈 들어가는 거 말고 그냥 그거를 잘 해서 가신다면은 괜찮아요.
음.
근데 도박이 이제 빠지게 되면 이분들은 진짜 무섭게 빠져.
음. 음.
그것만 좀 잘 주의해서 이제는 후회를 해봤자 이제 뭐 아무리 후회해봤자 지나간 이제 강물 같은 거니까 또 다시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신다면은 토끼들 괜찮아요.
음. 음. 음.
내년에는 조금 충도 있어요. 이분들이.
음.
그런 충이 아니라 내가 충돌하는 거, 사람으로 좀 충돌하는 그런 운기가 있는데 참을 힘자 딱 세 번만 참고 가시면 인내를 조금 하고 가셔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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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토끼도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나아간다면은 이분들 앞으로 나아가면서 좀 그래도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아우, 그럼요. 왜냐면 내가 세지 않아도 되는 일을 안 셌어.
음.
그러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좀 무인 뭐를 한 차린다? 그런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가신다면 난 또 좋을 것 같거든.
음.
이 토끼분들은 거의 이제 뭐 사업이나 뭐 한다고 해도 음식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손으로 하는 그런 것들이 많아.
음.
근데 이제 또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업체가 좀 늘어나는 형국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.
음. 아, 사업자 늘어나고.
네네.
그럼 어떻게 보면 다 금전의 기운 또한 더 따를 수 있는 거고.
있죠. 근데 내가 남을 돈, 이 사람들도 돈 꿔주면 안 돼. 사귈 수 있어요.
음.
조심하세요.
음.
오라고 내년에 이제 그 달에 따라서 틀리지만 사귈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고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겁니다.
음. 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선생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토끼분들이 성실하고 참, 참 좋다.
음.
그리고 대인관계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한다.
음.
그러나 토끼분들은 내가 마음을 한번 딱 주기 시작을 하면은 또 의심도 많이 하면서도 확 가버려요.
음.
그래서 내가 잃지 말아야 될 걸. 왜 잘못하면 재수가 없으려면 또 똥 받잖아.
음.
진짜 잘해준다 해서 진짜 그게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.
음.
그런 운기예요. 삼재니까 진짜 인간 조심하세요.
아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저는 진짜 그 말만 해드리고 싶어요.
사람 조심, 인간 조심.
아유, 근데 사람 살면서 참 슬픈 얘기야.
아.
난 이 생각이 들어.
음. 음.
사람이 살면서 인간 조심해라, 사람 조심해라.
음.
이게 참 슬퍼요.
음. 아.
참 재미가 없잖아. 그렇잖아.
그쵸.
예, 너무 세상 사는 게 힘들어서인지 몰라도 나쁜 사람들도 많다.
음. 음.
물론 그간에 좋은 사람도 많지만 내가 외롭다 아무나 만나면 똥 밟습니다.
음.
좀 조심해서 넘기시면 괜찮으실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